저는 지금 리장 기차역에 와 있습니다. 아, 가방 올리는 데 있다. 가자, 다리로. 다리 다올러. 대리 구청에 도착했습니다. 소똥 냄새가 왜 이렇게 심해? 아, 와, 소똥 냄새 미쳤다. 뭐라도 먹자. 뭐라도 먹고 힘내자. 아, 여기 좀 길거리 음식 같은 거 많이 파나 봐요. 나 이런 거 좋아. 你好，这个怎么卖？
9元一个，9元。
请给我一个。
好，要辣椒吗？辣椒。
辣个可以。
啊，他看不懂。
谢谢。
慢走啊。
嗯。
一炒菜要不还不会个人给背。
要比炒菜简单多了。
有炒菜也跳。
那个像个棕油，那个生猪啊，生猪可以多放跟。
谢谢。拜拜。왜 이렇게 초라해 보이냐? 짠. 난 요게 진짜 궁금해요. 이걸 제일 많이 팔더라고요, 길거리에서. 과일이랑, 닭고기, 닭발이다, 이거. 닭발이다. 과일이랑 닭발이랑 뭐 레몬이랑 뭐 당근이랑 양파랑 매콤한 샐러드 느낌. 맛있다. 하지만 중국 음식이라서 그 중국 음식 특유의 그 고추기름 향? 그거는 어떤 음식을 먹든 똑같은 것 같아요. <laughs> 약간 약밥 비스무리. 풍경은 진짜 멋있다. 비만 안 오면 진짜 좋겠는데. <laughs> 일단 비 그칠 때까지 카페에서 조금 있다가 비가 그치면 다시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창문 올리려 그랬는데.
살려줘. 어라이 호수로 왔습니다. 근데 뭐 호수를 어떻게 둘러봐야지 좋을지 아예 모르겠네. 감이 안 잡히네. 지금 무슨 계단이 있어서 그냥 끝없이 올라가고 있는데 너무 후회스러워요. 전망대구나. 전망대니까 이렇게 힘들게 올라가는구나. 아, 그래도 산만 보다가 물 오랜만에 본다. 올라갈 용기가 안 나는데. 여기까지 왔는데 안 올라갈 수 없고. 힘들었구나. 아, 부럽다. 지금 휴대폰 배터리는 없고 난 어디 있는지 모르겠고, 아, 어떻게 집에 돌아와야 되지? 휴대폰 꺼지기 일보 직전. 빨리 빨리 빨리. 빨리. 휴대폰 꺼질 것 같아. 제발. 아, nice. 우와, 사람 너무 많아. 대리가 중국 MZ 세대들 중에서 가장 오고 싶어하는 여행지 1위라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진짜 젊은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약간 히피족 비스무리한 약간 에스닉스러운 물품들을 많이 판매하고 중국 음식보다 또 외국 음식이 많아요. 서양 음식 카페들도 많고. 낭만 넘치네.
不是，真的，你从国内啥地方过来的？
뭐라고? Again, again.
从国内啥地方过来的？中国人吧？
Translate. Can you translate?
你喝啥呀，宝贝？呀，sorry 你喝啥呀，宝贝？
会英语吗？你会英语吗？
He don't believe you are Korea.
Why? 为什么？我是韩国人。
为什么？你是韩国人？
对， 중국의 MZ 세대들과 함께 <laughs> 어울려보았습니다. 꼽사리 꼈습니다. 我的视频。
Oh, hey.
往事不断重演，我好累，爱到妥协。
내가 이거 부를 줄 알았다.
他真的是韩，你唱首韩文歌呗。
你觉得我会吗？
你不要担心，你会唱。来来来，我小姐妹，干杯！
干杯！
你饿了？
그대요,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好吃吗？
Yeah, do you want? 你吃一个。
谢谢。
来来来来，干杯！
干杯！干杯！
干杯！干杯！
干杯！
干杯！
Young people like this place, right?
Yeah.
Why they like this 다리?
Such as Shanghai, people there will not slow down their study and my hometown Guiyang. Many people will do like this at night and England.
Police.
Oh, please.
Maybe.
你等会儿啊，韩国的朋友，
哈哈哈哈！
不要走，不要走，你先放
这个这个啊，这。 바로 철수. 경찰 가고 다시 가는 거야? <laughs> 다시 가는 거야?
啊。Sit down, please.
<laughs>
叔叔叫阿加西，阿加西，
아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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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阿东西，阿东西，阿东西，阿东西，啊，我知道阿东西。
응, 아저씨.
你呢？
누나.
努娜，阿东西，来个比尔。18亿，18。
다 모여가지고.
Sorry to say, but 部长不
Can I take a photo with you guys?
对对对，是这样子。
1、2、3，那个。Excuse me, can I sit here?
Yeah.
Thank you.
What's your name?
민주.
Minzu.
And you? What's your name?
Adam.
Adam.
Yeah.
<laughs> Hello.
Ah, okay.
카메라맨 생겼다. 카메라맨.
<laughs>
איזה תנועה,
You are from North Korea, right?
Ah, right, you know.
<laughs> North Korea, right?
Ah.
They cannot go outside the country, you know, <laughs> you don't know.
But he's already here, so what?
<laughs> What's your job?
I'm a musician.
Oh, really?
I'm doing music, the DJ and stuff like that.
Ah, so you stay here.
Studying in the university Chinese, I had like a Korean classmate, and they study so fast comparing to foreign country like in.
Because so many similar words.
Ah, really?
Yeah.
So surprised they study so fast.
<laughs> I studied just 1 month, but I'm good at Chinese.
I remember that.
Yeah.
Pretty good.
那我们可以用中文交流，可以吗？
<laughs> 说汉语很好。I'm going to leave. Bye bye, guys. Contact me.
Yes, bye.
Bye bye.
Bye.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I'm glad to meet you too. Bye bye. <laughs> 저는 지금 쿤밍으로 갑니다. 대리 여행은 여기까지 하고 쿤밍에서 사파까지 육로 이동하는 컨텐츠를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저는 빨리 가볼게요. 안녕! <laughs>
12公斤是吧？到老街多少钱？没有耳机吗？没有耳机吗？
慢小一点。